당신은 식사 후에 물 한 잔을 어떻게 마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밥을 다 먹고 나면 시원한 물을 찾습니다. 입안이 개운해지고 속이 정리되는 것 같으니까요. 하지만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그 시원한 한 잔이 당신의 몸속 가장 중요한 생명의 흐름을 서서히 멈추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식탁 위에 얼음이 가득한 물컵, 그 물이 목을 타고 내려갈 때 잠시 시원하죠. 하지만 그 순간 당신의 뱃속 깊은 곳에서는 아주 작은 진동이 멈추고 있습니다. 마치 따뜻하게 흐르던 강이 한순간 얼음물에 닿아 흐름을 멈추는 것처럼요. 그게 뭐 그렇게 큰일이야, 대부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습관이 당신의 몸을 차갑게 만들고 혈액의 흐름을 느리게 하며 결국은 남성으로서의 활력까지 빼앗아 갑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까지 함께 하신다면 당신은 왜 단 한 잔의 찬물이 몸의 엔진을 꺼버리는지, 그리고 그 흐름을 되살리는 단 한 가지 방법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이제 시작해 볼까요? 당신의 하루 중 가장 사소한 습관, 그 한 잔의 물이 당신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는지 말입니다. 몇 달 전 제 진료실을 찾아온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66세, 평생 회사에서 성실히 일하고 정년퇴직 후에는 아내와 함께 조용한 시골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건강했고 누구보다 평온해 보였지만 그의 눈빛에는 깊은 피로와 두려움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아무리 자도 몸이 무겁고 예전처럼 아침에 일어날 때 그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밥도 잘 먹고 운동도 하는데 몸이 마치 식은 쇳덩이 같습니다. 저는 그에게 몇 가지 생활 습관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대답을 들었습니다. 저는 밥 먹고 나면 꼭 찬물 한 잔 마십니다. 그게 습관이에요. 평생 그렇게 해왔죠. 순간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 한 잔이 선생님의 몸을 차갑게 만든 첫 번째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웃으며 믿지 않았습니다. 찬물 한 잔이 그렇게 큰일입니까? 하지만 진료를 거듭할수록 그의 혈류는 눈에 띄게 약했고 손끝과 배는 늘 차가웠습니다. 몸의 중심이 식어 있었던 겁니다. 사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60세 이후부터는 몸의 엔진이 서서히 식기 시작하지만 대부분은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깁니다. 그러나 문제의 시작은 대부분 아주 작은 습관, 그 한 잔의 물에서 비롯됩니다. 당신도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지 않나요? 밥을 먹고 나면 이상하게 배가 차갑고 밤이 되면 손발이 식어 잠이 잘 오지 않거나 이전보다 몸의 반응이 느려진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오랫동안 차가운 물에 익숙해지면서 서서히 생명의 흐름을 잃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이야기는 절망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입니다. 잠시 후 왜 몸이 식어가면 남성의 활력이 사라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따뜻하게 불을 지필 수 있는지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거대한 순환의 강과 같습니다. 심장이 펌프가 되어 피를 보내고 그 피가 온몸 구석구석을 돌며 산소와 영양을 전달하죠. 그런데 찬물이 들어오는 순간 그 강의 일부는 갑자기 얼어붙습니다. 식사 직후 몸속은 따뜻합니다. 소화기관이 음식을 녹이고 피가 위와 장으로 집중되어 있죠. 그때 갑자기 찬물이 들어오면 혈관이 순간적으로 수축하면서 소화기관의 온도가 떨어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배탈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류가 갑자기 느려지면 가장 아래쪽에 위치한 골반 부위의 순환까지 막히게 됩니다. 골반은 남성의 생명을 상징하는 중심입니다. 전립선과 생식기가 자리하고 그곳으로 혈액이 충분히 흘러야 활력도 자신감도 유지됩니다. 하지만 찬물은 그 길목을 차갑게 만들어 생명의 전기를 끊어버립니다. 마치 전선에 찬바람이 스며들어 전류가 흐르지 않는 것처럼요. 몸이 따뜻할 때는 피가 부드럽게 흐르며 몸 전체의 활력을 돌려줍니다. 반대로 몸이 차가워지면 심장부터 손끝 발끝, 그리고 골반까지 모든 흐름이 느려지고 막히게 됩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전립선은 영향을 받지 못하고 정액을 만들어내는 세포들이 서서히 힘을 잃습니다. 결국 양은 줄고 반응은 느려지고 만족감은 사라진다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 변화를 단순한 노화로 생각하지만 사실 그것은 나이가 아니라 냉기의 문제입니다. 몸이 식어가면 마음도 함께 식습니다. 당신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낄 때 그건 나이가 아니라 몸속 강이 얼어붙고 있다는 신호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강이 얼면 녹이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의 몸속 강을 다시 따뜻하게 흐르게 하는 가장 간단하고도 강력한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말합니다. 요즘은 예전 같지 않아요. 이제 나이도 있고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하지만 저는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약해진 것이 아닙니다. 단지 몸이 식었을 뿐입니다. 우리는 늘 힘이 없다는 말을 하죠. 하지만 그 힘이란 결국 따뜻한 피의 흐름에서 시작됩니다.
몸이 따뜻하면 마음도 따뜻하고 그 따뜻함이 에너지로 변해 전신을 돌게 됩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 동안 찬 음식, 찬 공기, 찬 물에 익숙해진 우리의 몸은 조용히 냉기로 굳어버렸습니다. 피가 멈추면 생명도 멈춥니다. 몸이 식으면 감정도 식습니다. 아내의 손이 닿아도 예전처럼 따뜻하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 그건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당신의 피가 식은 것입니다. 따뜻함은 단순한 온도가 아닙니다. 그건 생명이고 숨결이며 흐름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그 따뜻함을 되찾는 것입니다. 잠시 후 당신의 몸속 흐름을 다시 깨우는 세 가지 간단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돈도 약도 필요 없다는 이유 없습니다. 단지 매일 10분 당신의 몸을 다시 따뜻하게 만들어줄 시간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당신의 몸속 흐름을 다시 깨우는 따뜻한 물 3단계 회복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수많은 환자를 보며 직접 검증한 가장 단순하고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첫 번째 단계, 따뜻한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찬물 대신 40도 정도의 따뜻한 물을 한 컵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이 온도는 청와 가장 가까워 몸속의 순환을 부드럽게 깨웁니다. 찬물은 몸을 놀라게 하지만 따뜻한 물은 몸을 안심시킵니다. 밤새 굳어있던 혈관이 조금씩 열리고 심장은 천천히 리듬을 되찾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천천히 숨을 고르며 한 모금씩 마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공복에 커피를 찾지만 그 습관을 따뜻한 물로 바꿔보세요. 며칠만 지나도 몸이 가벼워지고 배가 따뜻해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두 번째 단계, 식사 후 따뜻한 기다림을 가지십시오. 밥을 먹고 나서 바로 물을 들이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식사 직후에는 위가 뜨겁게 달궈져 있어 찬물이 들어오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합니다. 식사 후 최소 20분은 기다렸다가 미지근한 물을 한 컵 마시세요. 그 시간 동안 위는 스스로 소화를 시작하고 따뜻한 물은 그 과정을 도와줍니다. 이 습관은 단순히 소화를 돕는 것이 아닙니다. 몸속 순환이 차분히 유지되어 골반 쪽으로 가는 혈류가 안정적으로 흐르게 합니다. 그 결과 전립선과 생식기관이 항상 따뜻한 피로 영양을 공급받게 됩니다. 당신의 몸을 엔진이라 생각해 보세요. 기름이 끊기면 어떤 기계도 움직일 수 없습니다. 따뜻한 물은 바로 그 기름과 같습니다. 식사 후 그 한 잔의 따뜻함이 몸 전체의 에너지를 이어주는 연결선이 됩니다. 세 번째 단계, 잠들기 전에 따뜻한 의식을 가지세요. 밤이 되면 천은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나이 들수록 손발이 차고 심지어 잠들기 어렵다는 분들이 많죠. 잠들기 30분 전 작은 컵으로 따뜻한 물을 반잔 마셔보세요.
그 후 편안히 누워 배에 손을 얹고 천천히 10번 호흡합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복부가 부풀고 내쉴 때는 서서히 내려가게 하세요. 이 단순한 호흡은 몸속 순환을 자극해 골반 부위의 혈류를 되살립니다. 특히 밤 동안 따뜻한 피가 전립선을 보호하고 아침이 되면 자연스러운 활력이 되돌아옵니다. 이 세 가지 단계를 꾸준히 지키는 것만으로도 몸속 온도는 서서히 올라가고 피의 흐름은 강해집니다. 피가 돌면 몸이 깨어나고 몸이 깨어나면 마음도 깨어납니다. 이 방법은 단순하지만 많은 환자들이 바로 이 작은 변화를 통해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비싼 약도 복잡한 운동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만들면 몸은 스스로 회복할 힘을 찾아갑니다. 기억하세요. 피는 따뜻할 때 흐른다. 이 한마디가 오늘 당신이 꼭 가져가야 할 진실입니다. 따뜻한 물 한 잔이 당신의 몸을 다시 움직이게 할 첫 불씨가 될 것입니다. 얼마 전 저는 한 환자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67세에 은퇴한 교사였고 처음 만났을 때는 얼굴이 창백하고 늘 피곤해 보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선생님, 저는 하루 종일 기운이 없고 밤이 되어도 몸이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운동도 하고 보약도 먹는데 도무지 달라지질 않아요. 그의 손을 잡아보니 차가웠습니다. 배도 항상 냉기 때문에 단단히 굳어 있었죠. 저는 그에게 따뜻한 물 습관을 권했습니다. 찬물을 끊고 하루 3번 따뜻한 물을 마셔보세요. 아침 식사 후, 그리고 잠들기 전입니다. 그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단순한 게 도움이 되겠어요? 하지만 그는 절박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3주 후 다시 진료실에 들어온 그의 얼굴은 전혀 달라져 있었습니다. 피부는 붉게 생기를 띠었고 눈빛이 맑아졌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게 참 신기합니다. 요즘은 손발이 따뜻하고 밤에도 깊이 잠이 듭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워요. 그의 아내가 옆에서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예전엔 늘 피곤해하고 웃음이 없었는데 요즘은 농담도 하고 함께 산책도 나가요. 무엇보다 다시 눈을 마주칠 수 있게 됐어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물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따뜻한 한 잔이 몸의 흐름을 깨우고 마음의 문을 다시 연 것입니다. 우리 몸은 차가울 때 병들고 따뜻할 때 살아납니다.
몸이 따뜻해지면 관계도 마음도 다시 따뜻해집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 몸뿐 아니라 제 삶이 따뜻해졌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단순히 몸이 약해지는 게 아닙니다. 그건 몸의 불씨가 점점 작아지는 과정일 뿐이죠. 하지만 불씨가 작아졌다고 해서 꺼진 건 아닙니다. 조금의 따뜻함만 더해지면 다시 타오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조용히 하지만 분명히 회복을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건 단순히 건강을 위한 행동이 아닙니다. 그건 자신을 다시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따뜻한 물 한 잔, 그 사소한 습관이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삶의 온도를 바꿉니다. 혹시 지금도 손끝이 차갑고 마음이 무겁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밤 조용히 따뜻한 물을 한 잔 준비해 보세요. 그 한 잔이 당신의 몸을 녹이고 잠든 생명을 다시 깨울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몸이 따뜻하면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따뜻한 마음은 언제나 다시 살아갈 힘을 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나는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한 문장이 당신의 몸과 마음이 다시 깨어나는 첫 약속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경험도 함께 나눠주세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과 제가 계속 이어질 수 있는 따뜻한 인연의 불빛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몸과 마음이 따뜻함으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